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안입니다. 이안메소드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이안 메소드는 어, 제가 한 이십여 년 동안 학생들과 이렇게 교류를 하면서 어떤 방법으로 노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발성을 설명을 하면 더 많이 금방 알아들을 수 있을까, 이렇게 서로 간에 어, 이야기를 나누다가 아, 이런 이론들이 좋겠다, 이런 이론들이 좋겠다, 호흡에 대해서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발성에 대해서는 이런 것들, 뭐 마스케라 아니면은 파사지오, 여러분들 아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요즘 뭐 학원도 많고 얼마나 좋은 정보가 많겠어요. 어, 그래서 제가 한 열여섯 가지 강의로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그 분량이 어떻게 나눠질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래서 삼십이 강이 될지 십육 강이 될지 한번 일단 하는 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 소개를 할게요. 저는, 음, 성악과를 졸업하고, 그리고 성악으로 또 모스크바, 그리고 로마, 어, 그리고 독일에서 또 공부를 했었고요. 또 다시 돌아와서, 어, 한국에 돌아와서 또 학생들을 가르치고, 어, 벌써 교육 경력만 해도 한 이십여 년이 넘어가네요. 어, 그런데 그때마다 이제 제가 학생들을 대할 때마다 어떤 학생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떤 학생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서로 정말 상충되는 부분이 너무나 많고, 특히 요즘 얼마나 이 유튜브 홍수예요. 어, 정말 정보가 없어서 못 배우는 게 아니라 저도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아, 선생님 이거 좀 봐주세요. 어, 이 유튜브에 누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그게 들으면은 너무 황당하고 너무 어설픈 그런 보컬 코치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어, 제가 어떤 보컬 코치는 좋은 사람이고 어떤 보컬 코치는 나쁜 사람, 지칭해서 이 시간에 얘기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사람들도 각자 자기만의 이론이 있고 여태까지 공부한 어떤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 저는 제 방법대로 해, 이게 아니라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여태까지 경험으로 얻어 가지고 온 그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어, 그래서 정말 쉽게 설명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첫 번째 시간에 복식호흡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복식호흡은 뭘까요? 한번 풀어볼까요? 복식호흡은 배로 하는 호흡이다. 그냥 배복자의 배복식호흡이죠. 그러면 한번 의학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숨이 들어오면 배로 들어가나요? 한번 여러분들 자기 배를 한번 보세요. 배가 많이 나왔다고요? 여러분들 배도요? <laughs> 어, 자, 숨 한번 들이마셔 보세요.
들이마시면 배가 나오네요. 예. 왜 나올까요? 이거 생각해 보셨어요? 어, 왜 숨이 들어왔는데 배가 나오지? 잘 보세요. 숨은 이 폐, 두 개의 폐가 여기에 가슴에 있는데 이 폐로만 들어갑니다. 그런데 왜 배가 나올까요? 이유는 어, 숨을 들이마시면 횡격막이라는 이 가로막이 중간에 있습니다. 원래 이 횡격막의 원래 목적은 뭐냐면은 내장기관과 배에 있는 내장기관과 폐기관을 갈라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폐에 물이 차면은 물을 빼죠. 우리 병원에 가서 뭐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이 넘치지 않도록. 근데 배 쪽에는 완전히 물이죠. 우리 신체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최고로 많이 담겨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넘어오지 않게끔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횡격막입니다. 근데 횡격막이 숨을 들이마시면 내려가죠. 예, 이렇게 내려갑니다. 아마 그 시뮬레이션으로 보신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내려가고 후, 빼면 올라오고 내려가고 후, 빼면 올라가고 들숨 날숨에 의해서 이렇게 구분이 되죠. 자, 횡격막이 내려가면 이 내장들이 어떻게 될까요? 물과 함께 완전히 몰리겠죠. 그래서 배가 동그랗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위에는 어떻게 돼요? 그야말로 숨이 들어간 이 위 폐에는 확장이 되고 그 다음에는 끝이에요. 예, 더 이상 이 횡격막 밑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복식호흡이라고 할까요? 예, 이게 늘어나면은 횡격막이 내려가고 배가 동그래지니까 겉으로 육안으로 봤을 때 아, 배가 나오는 게 바로 복식호흡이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알고 있었고. 그래서, 어, 우리가 사실 공기를 흡입하면 결국에는 폐까지밖에 오지 않는다. 호흡을 내려라 이런 말 있죠. 호흡을 내려라는 의미는 굉장히 그 복잡한, 예, 그런 메커니즘이 있는데, 어, 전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학생들한테. 첫 번째는, 어, 호흡이라는 거는 우리말로 하면은 그냥 호흡 하나로 이렇게 할 수 있지만 breathing, 그야말로 숨을 쉬는 것을 이야기하죠. 이것도 우리나라 말로 호흡이라고 하고, 그다음에 성악이나 그다음에 무슨 보컬에서 쓰는 호흡을 내려 이런 말 있죠. 아, 이거는 sustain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탱하다, 직역하면 지탱하다죠. 근데 우리, 우리는 그냥 호흡을 내려, 어, 호흡을 잘 쉬어, 잘, 어, 동그랗게 잘 뿜어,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다양하게 하죠. 그냥 하나의 뭉뚱그려서 호흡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복식호흡을 어떻게 연습을 할까요? 우리 연극 배우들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은 뭐 이렇게 약간 엎드려 가지고 아 하고 자기 있는 대로 숨을 이렇게 소리를 막 지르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 그런 거 제가 봤거든요. 어, 그런데 그런 방법보다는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복식호흡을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라고 제가 학생들한테 늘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노래를 많이 연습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말하는 호흡이 틀리고 노래하는 호흡이 틀리죠. 그래서 노래를 많이 하는 그런 연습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어, 이렇게 제가 지금 알려드린 엑서사이즈를 꾸준히 하시는 거예요. 자, 지금 뭘 할 거냐면은 스타카토를 할 겁니다. 자, 자기 어, 배꼽 바로 밑에 단전 부분 있죠. 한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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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튕겨보세요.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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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되시나요? 자, 이게 왜 튕기냐면은 어, 횡격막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죠. 예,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 저는 어, 아랫배가 나오지 않고 들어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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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배웠었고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이 피아노를 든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자, 든다고 치면 아랫배가 어떻게 되죠? 나오죠. 이, 이 무거운 걸 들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헬스클럽에서 이제 덤벨 같은 거 이렇게 들잖아요. 그러면은 흑 하고 흑 하고 호흡 이렇게 힘을 주게 되죠. 그러면은 아랫배는 나오고 어디가 들어가요? 윗배가 들어가죠. 예, 전 들어가는데요 하는 학생은 윗배가 들어가는 거고요. 전 나오는데요 하는 학생은 아랫배가 나오는 거예요. 예, 이것은 어느 인간이나 어떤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같은 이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느끼는 게 틀린 거죠. 그래서 오늘 스타카토를 연습할 거예요. 보세요. 음, 아주 간단한 엑서사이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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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도레미파솔파미레도를 했는데 요거 할 때마다 아랫배를 튕겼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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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번 해보실래요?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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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해서 반음씩 올라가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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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뭐냐면은 요걸 뭐라 그래요? 갑상연골, 후두연골, Adam's apple이라는 별명도 있죠. 의학 용어인데 어, 아담이 사과를 먹다 걸렸다. 이런 예, 의학 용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모든 사람에게는 요 뼈가 있습니다. 후두 부분에 있는 아주 연한 뼈다. 그래서 이 후두 연골 또는 갑상연골, 갑상 부분에 있는 연골이다 해서 연골인데 이게 올라가면 안 돼요. 예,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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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횡격막은 일을 하지 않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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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짧고 명확하게. 또 반음 올라갈게요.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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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숨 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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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또 숨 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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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쭉 올라가시면서 테, 테너들 같은 경우는 보통 뭐 한 솔, 라, 요 정도까지 올라가시면 되고요. 어, 바리톤, 베이스들은 보통 레, 미, 이 정도 보세요. 이게 이제 바리톤 베이스들의 거의 고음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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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용음악을 하든 뮤지컬 배우를 하든 어, 아니면 성악을 하든 공통, 이 호흡은, 복식호흡은 공통입니다. 심지어 어, 연극 배우들 에, 대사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샤우팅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 복식호흡이 쓰일 때 너무나 많죠. 강의를 오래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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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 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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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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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테너, 아까 테너 음역에서, 음역에서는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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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후두가 올라가지 않고 그 다음에 아랫배 계속 튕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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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 연습을 계속 반복해서 하시는 거. 하루에 삼십 분씩만 하세요. 요거를 어, 올라갔다 내려왔다 한 두세 번만 하면 삼십 분 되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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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자기가 낼 수 있는 고음까지. 고음에서 주의할 점, 이 후두가 올라가면 안 된다는 거. 네, 요거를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은 계속 횡격막이, 아, 우리 주인님이 지금 나를 일깨워주고 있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횡격막이 쓰이는지 안 쓰이는지 평생을 모르고 죽는 사람들도 있어요. 횡격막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노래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횡격막이 항상 쓰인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 걔를 일깨워주는 어, 그런 엑서사이즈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횡격막을 일깨우고 복식호흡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다. 뭐냐? 노래를 오랫동안 열심히 연습하는 것. 또 두 번째, 이런 엑서사이즈 스타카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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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주는 것. 요것을 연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게 좀 잘 되잖아요. 그러면은 레가토. 스타카토의 반대말은 뭐예요? 레가토. 스타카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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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고 아, 이게 레가토죠. 그러면 요거를 합쳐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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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치고 아, 그리고 계속 합니다. 숨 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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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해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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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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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레가토 할 때는 선생님 그러면은 아까 스타카토 할 때는 아랫배를 튕기라고 했잖아요. 레가토 할 때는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예, 맞추시는 분 있어요 지금. 아 하면서 튕겼던 방향으로 살짝 앞으로 밀어줍니다. 아, 자, 요게 윗배, 요게 아랫배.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랫배는 밀리고 윗배는 싹 들어갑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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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고 그 다음에 숨 쉬고 아, 이런 이런 식으로. 예, 제가 손으로 하니까 좀 과장될 수도 있지만 어, 이렇게 아랫배, 윗배가 이렇게 된다는 거. 어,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고음이 되면은 예를 들어서 어, 가수 이선희 씨라든지 아니면 마야, 어, 옛날 노래 잘했던 가수들 너무나 많죠. 김현정 씨, 이런 사람들은 복식호흡 제대로 쓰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어, 이선희 씨도 그런 노래 뭐, 뭐 제이, 제이에게, 아, 너무 옛날 노래인가요? 어, 제이 스치는 바람에 오 제이 난 너를 못 잊어, 이렇게 버티죠. 그 다음에 성악도 마찬가지죠. Che bella cosa una giornata e sole, 이렇게 계속 버텨야 될 때 아랫배를 밀어주는 거야. O sole, o sole mio. 그렇죠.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계속 압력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야 소리가 계속 동그란, 동그랗게 동그랗게 계속 유지가 됩니다. 어, 복식호흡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어, 성악가에게도 중요하고요. 당연히 뮤지컬 배우한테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실용음악 보컬 쪽도 이, 이 복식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은 단 두 가지밖에 없다 그랬죠. 노래를 열심히 하든지 이 호흡 연습을 하든지. 뭐 다양해요. 저는 지금도 집에 가서 티비를 볼 때도 그렇고 길을 걸을 때도 그렇고 차 운전할 때도 그렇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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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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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랫배 튕기는 연습 계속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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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게 잘 되면 요걸 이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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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식으로 계속 밀어주는 거죠. 예, 요거까지 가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요, 시간이. 하지만 스타카토는 쉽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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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한번 해보세요. 일주일만 해도, 제가 말씀드린 하루 삼십 분, 일주일만 해도 여러분 목소리가 변해 있을 거예요. 네, 오늘은 복식호흡 연습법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어, 앞으로 이안메소드 음, 쭉 너무나 많은 이론이 있고 너무나 많은 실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지루하지 않으면서도 이것을 보기만 해도 소리가 바뀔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하면서 어, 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감사합니다.